음.
그런데 자기 스스로 자기 밥그릇을 차고 있는 거죠.
예.
왜, 왜 차겠냐 이거예요. 차면서도 지금 어, 자기 그 잘못을 인정 안 하잖아요. 그 뭡니까? 이천십육 년 겨울에 부산에서 그 위안부 동상 세우는 거, 그거를 갖다가 문재인 그 당시에 그 민주당 당수로서 그걸 계속 부추겨가지고 일본하고 관계를 그때부터 망가뜨린 거 아니에요.
네. 음. 예.
그러고 나서 취임하고 나서 저 위안부 합의한 거 무슨 재단 합의했잖아요. 박, 박근혜 대통령이.
네. 예.
그거 무효시켰잖아요.
그렇죠.
예.
무효화시켜버렸죠.
그것도 약속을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뒤집은 거 아니에요.
어기그죠. 음. 예.
그러니까 국제법 질서, rule based order를 갖다가 스스로 차버린 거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요번에 또 이 저 요번에는 저 그 대법원에서 대법원에서 강제징용자들 보상 판결 나오는 것도 자기가 대법원을 그렇게 지, 그런 판결이 나올 수 있게 만들고 음.
아, 아, 예, 예. 예, 보상 판결로. 예.
그 다음에 그런 판결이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양승태 대법원장을 갖다가 그 거래라고, 무슨 거래라고 그랬죠? 판결 거래라고 그랬나?
음, 판결.
재판 거래, 재판 거래라고 그래갖고 막 그걸 어, 기소를 하고 다 자기가 지금 한일 관계를 망가뜨리는 걸 자기가 다 한 거 아니에요.
재판 거래. 예. 사법 농단. 네. 네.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뭐 이 문제에 대해서 뭐 잘못했다고 인정하면 다 자기가 잘못한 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뭐 말씀의 결론은 그런 것 같습니다. 대통령 하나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힘들고 이 나라의 위신이 떨어지고 또 세계 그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하는 참 웃지 못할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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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놓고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당장 뭐 생산에 차질이 올 수 있는 기업인들이 가서 뛰어다니는 거고, 자기는 전혀 지금 잘못했다는 거 인정 안 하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또 손 놓고 있고, 예, 인정도 안 하고 있고요.
응, 전혀 인정, 인정 안 하고 있고, 오히려 일, 그 외곽 단체에서는 일본 물건 불매운동을 부추기고 다니고, 그러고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이, 이런 상태에서 정부가 아, 한, 한일 관계를, 우방 관계를 잘못 이끌었다라고 비판을 하는 것에 대한 재갈을 물리는 거죠. 반일 막 법석을 막 일으켜서 사회에 그 뭡니까, 그 저 불매운동 같은 걸 하면은 분위기가 막 반일 감정으로 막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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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게 만들어 가지고 어, 자기 외교 정책적인 그 실책을 비판을 할 수 없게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렇죠. 이게 고조되면 모두가 다들 좀 생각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 지금 반일에 대해서 뭐 불매운동에 대해서 뭐 동참하는 게 그게 과연 애국자인지 아니면 정말 말씀하신 대로 그 친구들과의 약속을 우리가 지키자고 해야 될 이 저 문재인 저 좌파 독재 해야 될지.
응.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일본한테 뭐 외정 때 당했다는 걸 부정하거나 또는 뭐 일본이 좋다거나 싫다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제 얘기는.
음, 그렇죠.
그게 아니고 이 대외 관계에서 어, 어떤 상호 협력을 통해서 공동 이익을 증진해 왔잖아요, 우리가 한일 간에도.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그게 미국이 그 전후에 이 차 세계대전의 전승국으로서 패전국인 일본과 독일을 완전히 망가뜨리지 않고 민주주의로 개혁을 해서 어, 우방국으로서 다시 이 되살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두 나라의 강력한 산업력을 기반으로 해서 이 자유세계가 이 공산세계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기반이 되어왔단 말이죠. 독일과 일본이. 그래서 미국이 일본과의 대동아 전쟁에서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유황도 전쟁이나 이 뭡니까 저 충 뭐야 어 지금 미군이 점령하고 있는 어디죠?
저기
충, 충칭이라고 우리 읽는 오키나와 아, 전투 이런 데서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오키나와 지금 예, 예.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도로 살려서 하나의 그 자유진영의 멤버로서 받아들이는 하나의 그 전략적인 결, 선택을 했고, 그 전략적인 선택을 했다는 거는 그렇게 해서 모두가 다 좋아질 수 있다, 윈윈한다 라는 구도하에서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럼 우리도 그런 구도하에서 지금까지 또 발전해왔고, 우리 일본의 경제 협력이 없었으면 이 지금까지 발전이 어려웠죠.
네,
그래서 전전에 일본은 우리를 많이 핍박하고 조선이라는 나라의 주권을 빼앗은 원한이 있지만 전후에 일본은 그래도 상당히 고마운 일을 많이 해줬어요.
네,
말하자면 포항제철을 건설할 때도 기술 협력을 해줬잖아요.
그렇죠. 또 자금도 줬었고.
그렇죠.
또 김태사 선생님의 그 글이 조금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분은 잘 아시다시피 어, 탈북자이십니다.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강한 글을 남겼을까라고 우리 국민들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어, 넘기, 기사 꼭지를 넘기기 전에 어, 박정희 대통령께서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 대일, 그러니까 일본하고 국교 정상회담 결과 담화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민족, 한나라가 그의 운명을 개척하고 전진해 나가려면 무엇보다도 국제정세와 세계 조류에 적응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이게 모든 지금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미국에서 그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검설을 해서 일본과 독일을 망가뜨리지 않고 거기에 합류시킨 그 진위를 박정희 대통령이 파악을 하시고 그런 얘기를 하신 거죠. 그런 말씀 하신 거죠.
그렇죠. 예, 이 정말.
예, 그래서 우리도 그 안에 들어가서 그걸 활용을 해서 발전을 하자.
네, 그렇죠.
그래서 또 그렇게 됐잖아요. 예.
자, 요, 이, 오, 그, 이 왕따, 우리 국가 참 입에 참 담기도 싫은데 이런 현실에 대한 내용을 한번 했었고요. 다음은 우리, 우리 발행인이신 이애란 박사님께서 문재인의 한국 자력갱생 열차 타고 제이의 북한으로 직행하나. 어, 제가 이 기사를, 이 칼럼을 읽으면서 느낀 게 참 놀랍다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 이애란 박사님께서도 이렇게 거론하셨던데, 사실 이 자력갱생, 이 말은 참 북한에서 늘 쓰는 얘기인데, 이 얘기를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쓴다.
음. 예. 예. 예.
그것도 대통령 입에서 이런 유사한 말이 나왔다.
예.
음. 참.
그 지금 여기 우리 저 정권의 키를 쥐고 있는 멤버들이 북한의 김일성 일가를 흠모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laughs>
흠모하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은 거지. 그런 용어를 갖다 쓰고. 근데 그 자력갱생이라는 게 얼마나 그, 그 겉과 속이 다른 건지, 어, 그거를 이 사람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그 스탈린이 이 일국 사회주의를 하면서 소위 그게 이제 자력갱생의 시초 아니에요.
네.
근데 그때도 포드 자동차 시설을 갖다가 수입을 했어요.
네.
어, 그 자기네 그 곡물을 팔아가지고,
음.
그 곡물을 팔아서, 곡물이 모자란데 갖다 팔아서 기계를 도입하다 보니까 막 굶어 죽었지, 국민들은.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살 수 있으면 최대한 사왔어요.
네.
그런데 살 수, 사는데 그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외화가 없으니까.
네.
곡물을 수출해가지고 기계를 사와다 보니까 국내에서 굶어 죽었다 이거예요, 전부 다.
네.
그래갖고 계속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짓을.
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걸 못하고 국민들을 갖다 강제 수동, 수용소에 보내가지고 노예노동으로 건설을 했죠.
네.
그게 자력갱생이에요. 자력갱생이라는 게 무슨 그 저 국제적인 협력을 하기 싫어서 자력갱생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자기가 스스로 지금 문재인 대통령처럼 국제관계를 다 망쳐놓고 나면 자력갱생밖에 방법이 없게 됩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게 되면 국민들을 노예노동으로 몰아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 어, 그 이애란 박사님 그 칼럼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
북한에서 주장하는 대표적인 자력갱생의 사례는 음. 김일성이 항일 빨치산 시절에 폭탄을 만들어야 하는데 폭탄 제조 재료인 염산이 없어서 대형 재료로 나무재를 태워서 대형 폭탄을 만들었다고 주장하는 연기 폭탄과 고춧가루 폭탄이 있다.
예.
참 지금 <laughs> 생각하면 참 이게 화학도로서도 생각이 이게 염산이라는 게 에이치씨엘인데 염산 대용으로 나무재를 태워서 나무재는 제가 잿물로 알고 있는데 참 그 잿물 가지고 어떻게 보면 강산하고 강력이 그래서 뭐 아주 뭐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니까 노예노동을 스탈린은 한 삼십 년 했는데 여기는 칠십 년 하고 있잖아요.
네.
북한은. 예? 그래서 우리가 자유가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저 나라에 자유가 없고 북한에 한국이, 한국의 사람들이 누리는 자유도 위험해진다.
음.
그 얘기를 우리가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이런 얘기, 자기 스스로 지금 그렇게 실토를 하고 있잖아요. 나라의 방향을.
이, 이 칼럼을 쓰시게 된 이유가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 이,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 대기업 총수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불러놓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단기적 대책으로는 우리 기업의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수, 수입처의 다변화와 국내 생산의 확대 등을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인허가 등 행정 절차가 필요할 경우 그 절차를 최소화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하겠다 하면서 음. 정부만으로는 안 되고 기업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
네.
음. 이제 와서 또 정부는 또 살짝 또 빠지는 느낌입니다. 특히 대기업의 협력을 당부드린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정, 이 사람들의 이율배반적인 모습 얘기가 여기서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대기업이 중심이 돼가지고 그 일본에서 어 수입하는데 애로가 돼 있는 재료들을 국내에서 대체 생산할 건설을 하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과연 그 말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그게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정부에서 어떤 대책을 내놔도 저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어디까지 실천할 것인가를 믿을 수 있냐 이거예요. 지금.
그렇죠.
이건 정말 심각한 혼란이에요.
네.
국가적인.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제목이 두 남자가 두 남자 제도권에 고하다입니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했던 모든 규제들 다 풀면 됩니다. 규제를 다 풀고 자유를 주십시오. 자유를 주면 그때부터 다들 스스로 진짜 다들 살아나갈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 자기네들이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지금 목표로 삼는 건 국가의 발전이 아니고 나의 권력이라고요, 지금.
네, 참 심각합니다. 자, 우리 네,
그래서, 그래서 김일성 일가를 흠모한다고 내가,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김일성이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전 국가를 자기 거로 만드는 거 아니야, 전 국가를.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사람이 비참하게 살고.
그게 부러웠던가?
그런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아유, 참. 자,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의 그 지금 두 꼭지 기사를 어, 말씀드렸습니다. 어, 원문 기사는 오셔서 한번 쭉 읽어보시고 또 많이 구독도 해주시면서 전파도 해주십시오. 지난번에 처음 방송할 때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뭐 여러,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조선 중앙 동아가 한순간에 성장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했고 또 그런 구독자가 바로 지금 시청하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를 그런 신문으로 갈 수 있도록, 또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좋은 기자들과 좋은 또 사람들이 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구독도 좀 해주시고, 또 저희들 기사 밑에 항상 후원도 있습니다. 그 후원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서로 윈윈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사회, 우리나라도 똘똘 뭉쳐서 저 좌파 독재를 어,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